면접 끝나고 왔고 기력이 너무 딸려가지고 마라샹궈 시켰어요. 아, 진짜 그냥 행복해요. 이걸 보자마자. 땅콩 소스도 시켰고 밥은 <laughs> 먹다 남은 거 먹고 부족하면 더 먹으려고요. 아. 면접 후기를 살짝 풀어보자면, 저 면접이 다대 다라고 해서 면접관도 여러 명, 그리고 면접자도 여러 명일 줄 알았는데 면접 받는 사람은 2명이었고 면접관은 1명이었어요. 그리고 약간 예상하지 못했던 질문들이 막 나왔거든요. 채용자가 데이터는 왜 있어야 될 것 같냐, 이런저런 것들. 답변은 잘 한 것 같은데 사실 면접은 까봐야 다 아는 거니까 그래도 후회 없이 할 말은 다 하고 왔다. 방금 CJ 엔터를 갔다 왔고요. 오늘 사실 스타트업 화상 면접이 있는 날이었는데 근처에 있는 스터디룸 방을 이렇게 빌려가지고 화상 면접 준비하려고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10분 전이니까 미리 들어가서 대기했다가 30분 면접하고 돌아올게요. 면접 2개가 다 끝났습니다. 일단 CJ 엔터는 뭔가 제 이력서랑 그 포트폴리오 그리고 자소서 이걸 기반해서 굉장히 많은 질문을 하셨던 것 같아요. 뭐 석사는 왜 하게 됐는지, 또 뭐 이런 이런 활동을 했는데 이거는 뭐 어떻게 하게 되셨는지. 그런데 좀 어려웠어요. 그래도 뭔가 정말 형식적인 면접의 느낌? 회사 면접의 느낌이었는데 이번에 한 거는 그 스타트업 면접인데 정말 면접 느낌이 달랐어요. 가상의 시나리오를 주셨었어요. 뭐 회의실이 계속 더러운 문제가 발생이 됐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거냐, 아니면 봉사활동 격려하는 데 있어서 뭐 어떻게 격려를 할 수 있겠냐, 이런 이야기. 그리고 이 회사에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를 진짜 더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더 질문 없냐라고 계속 물어보셨거든요.
아무튼 면접 두 개가 이렇게 후루룩 끝났어요. 되게 자신이 있었거든요, 면접은. 근데 생각보다 어렵네요. 결과가 어떨지 진짜 모르겠어요. 친구가 MBC PD로 일하고 있어서 오늘 상암에 온 김에 친구네 회사 사옥을 구경 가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버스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진짜 덥습니다, 오늘. 익을 것 같아요. 오늘의 메뉴는 묵은지 닭볶음탕입니다. 이거 제가 저번에 군침 곱돌이탕을 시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묵은지 닭볶음탕으로 시켜봤어요. 맛있다. 오늘 갔던 최종 면접 후기는 일단 이번에도 자기소개를 물어보시지 않았다. 이미 이력서나 포트폴리오를 다 열심히 보고 오셔서 그런가 자기소개는 시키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엄청 세세하게 물어보셨어요. 제 자소서에 적은 것들, 이력서에 적은 것들, 포트폴리오에 적었던 것들 다 세세하게 좀 물어보셨고, 그리고 가치관에 대해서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어떤 조직이 좋은 조직이라고 생각하는지, 사람들이 이 조직에 오래 남게 하려면 어떤 조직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이런 가치관들을 많이 물어보셨던 면접이었어요. 그 면접관은 두 분이셨는데 한 분은 엄청 포커페이스를 유지하셔서 약간 무서웠어요. 그리고 다른 한 분은 마지막엔 엄청 웃어주셨거든요. 그리고 막 배웅하실 때도 아, 왜 이렇게 말씀을 잘하시냐, 되게 말씀하시는 게 너무 제 취향이에요 이러면서 막 엄청 웃어주시고 그러셨거든요. 근데 이거 합격 안 하면 이거 유죄 아니에요? 저한테 막 기대를 이렇게 주시는 멘트를 날리시면은 정말 무한 기대를 하게 됩니다. 면접 결과도 다 나왔는데요. 저는 3개 중에 딱 하나를 합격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스타트업 조직문화 인턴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면접 복기를 살짝 해보자면 우선 처음 면접 봤었던 중소기업 롬앤의 경우에는 일단 면접은 너무 잘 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정규직이다 보니까 제가 오래 일할 사람이라고 생각하진 않으셨던 것 같아요. 사실 실제로도 그렇기도 했고요. 저는 지금 인턴 같은 경력을 쌓고 싶지 벌써부터 뭔가 딱 정규직이 되고 싶었던 마음은 아니었어서 그걸 좀 뭔가 알아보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CJ ENM의 경우에는 우선 거긴 채용 위주로 이제 사무보조를 뽑는 곳이었는데 저는 조직 문화에 가장 관심이 있어서 일단 직무부터 살짝 뭔가 맞지 않았고 그리고 대화를 하면서도 안 맞다라는 게 느껴지긴 했었어요. 그래서 불합격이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스타트업의 경우에는 일단 조직 문화라는 직무도 저랑 너무 잘 맞고 그리고 회사의 문화나 그런 가치가 저랑 너무 잘 맞았어요. 그래서 면접도 너무 편안했고 정말 여기서 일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좋은 기회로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인턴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말이라 사실 울산에 와 있거든요. 저희 아빠가 이제 환갑이라 환갑잔치 겸 그리고 언니가 올해 또 결혼을 해서 이제 신혼집 집들이 겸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인턴 합격 소식을 전달드려가지고 거의 급경사가 되었습니다.
윤종이 이거 보내줘야 된다. 저 사진 빨리 이거 빨리 찍어.
찍어라, 찍어라 하나.
이 뭐지, 회랑 이런 거는 회랑 문어 이거는
<laughs> 우리 며느리가 이라고 아이고.
근데 이건 먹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그러네.
통째로?
골프공, 골프공.
생일 축하합니다.
신중하다.
가라.
신중하다.
하나, 둘, 셋.
퍼팅 하시는 거.
아이고.
약해.
Nice, nice.
Nice shot! 사장님 nice shot! 아, 선물 준비했는데.
이게 뭐냐 또?
아빠가 노래 부르던 페라가모.
우와.
와.
아, 맞네. 지금 맞네.
아. 됐어. 귀엽다.
엄청 귀엽네요.
카메라를 연결하기 위해 QR코드를 스캔해주세요.
다른 핸드폰에도 등록할 수 있어?
그 형부 휴대폰으로 연결할 수 있어. 그러면 형부 폰에서도 볼 수 있고 언니 폰에서도 볼 수 있어.
아, 진짜.
지금 들리지? 지금 들리지? 이렇게 통화를 할 수가 있는 거야. 애기 잘 보고 있어? 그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설거지 똑바로 해. <laughs> 이런 거. 형부 설거지 똑바로 하세요.
좋다.
좋아?
응.
그러니까.